거실만한 안방에 파우더룸까지 팔천만 원에 내 집 마련하세요. 오늘은 부천시 춘의동의 사억대 오피스텔 소개시켜드릴게요. 입주할 때에는 팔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. 여기는 지상주차장 말고 지하주차장도 있대요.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? 지하주차장이 끝이 안 보이는데요? 사방이 텅 비었어요. 저랑 여기서 숨바꼭질 하실래요? 찾다가 길 잃어버려도 책임 못 집니다. 여긴 어디게요? 바로 하늘정원입니다. 사방이 탁 트여서 마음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여기 살면 힐링하러, 강아지 산책시키러 옥상 올라와도 좋겠는데요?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신발장 조명부터 벌써 마음에 드는데요. 중문도 있고 디귿자형 부엌도 좋고 가스레인지까지 너무 마음에 들고 수납장 위아래로 너무 좋고 다음은 베란다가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. 베란다 크기가 꽤 넓은데요? 어라? 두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네요? 저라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겠어요. 다음은 깔끔한 욕실이에요. 맞은편에는 퀸사이즈 침대를 둬도 널널한 거실만한 안방입니다. 옆에는 파우더룸도 구비돼 있네요. 그 옆엔 욕실도 하나. 다음은 널찍한 거실이에요. 헉, 조명이 너무 세련됐죠? 에어컨도 옵션. 구경 한번 오실래요?